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스라엘이 축구장 폭격에 대한 보복으로 레바논 수도 베이루트를 공습했습니다. 친이란 무장세력 헤즈볼라의 지휘관을 노려 공습했다고 밝혔는데 전면전 우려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임종훈과 신유빈이 나선 탁구 혼합복식조가 동메달을 따내며 12년 만에 한국 탁구에 올림픽 메달을 안겼습니다. 유도 남자 81kg급 이준환은 연장전 끝에 세계 랭킹 1위 마티아스 카스를 꺾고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같은 아파트 주민을 일본 검으로 살해한 30대 남성이 피해자가 자신을 미행하는 스파이로 생각해 범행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오늘 이 남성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 경기도 수원에서는 만취한 20대 남성이 아무 이유 없이 흉기로 10대 학생을 위협하다 체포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어제 용산 대통령실에서 독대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국회 법사위는 오늘 여야가 첨예하게 대립하는 노란봉투법 등에 대해 심사합니다. 이른바 티메프 사태와 관련해 모기업인 큐텐그룹 구영배 대표가 국회 현안 질의에 출석했습니다. 구 대표는 동원할 수 있는 자금은 800억 원이라고 밝혔고 정치권은 업체들에게 지급할 판매 대금을 기업 인수에 사용했다며 질타했습니다.